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신약 고린도전서 12장 7절 봉독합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장마철 안전에 유의하면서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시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신령한 은사를 사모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믿은 사람은 죽었던 영혼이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님들에게는 성령 하나님께서 각양 은사를 선물로 주십니다. 우리는 왜 신령한 은사를 주신지 살펴보고 받은 은사대로 쓰임을 받는 귀한 성숙한 주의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은사는 성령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믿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은사를 돈 주고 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권적으로 저에게는 저런 은사, 또 이 사람에게는 이런 은사. 그 성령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 행실을 100% 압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이 사람에게 이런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1절 말씀 보십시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 누구 뜻대로? 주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은사를 믿는 자에게 주실까요? 은사를 주시는 목적은 각 사람을 유익하게 하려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괴롭히려고 은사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힘들게 은사 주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각 사람의 신앙생활 가운데 유익하게 하려고 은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장 7절 보십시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를 들어 기도할 줄 모르는 교우, 예를 들어 기도를 조금 할 줄 아는데 기도하자고 하면은 너무 힘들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기도할 줄을 모르는 답답한 사람. 기도에 대한 설교는 많이 들었는데 또 기도할 거리는 많이 있는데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지, 어쩌다 기도에 나오면은 어떻게 1시간 동안 기도해, 2시간 동안 어떻게 기도해, 기도만 하자고 하면 절벽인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나 답답해요. 그런데 이런 사람에게 방언의 은사가 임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방언의 은사가 임하고 난 다음부터 기도가 쉬워진 거였죠. 10분 기도, 20분 기도, 30분 기도, 1시간 기도했는데 5분 기도한 것처럼 기도가 재밌죠. 마치 바람을 이용하여 패러글라이딩 타는 것처럼 기도가 쉽고 기도가 수월하고 또 기도할 때마다 힘이 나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이 경험되어지니 얼마나 좋아요. 또 여러분 교회에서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을 사십시다. 근데 자기도 관리를 못하는데 남을 어떻게 섬겨요? 섬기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근데 성령께서 섬김의 은사, 구제의 은사, 또 긍휼의 은사, 베푸는 은사, 이런 은사를 바꿔보니까 내게 있는 것을 나눠준 것이 너무 기쁜 거예요. 섬김의 은사. 또 내 것을 또 나눠주는 구제하는 은사. 얼마나 재밌는지 알 수 없어요. 또 대접하는 은사. 내 것을 남에게 대접한다고 하는 거, 그거 참 쉽지 않습니다. 근데 섬김의 은사, 구제하는 은사, 대접하는 은사 다 내 것을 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은사를 받기 전에는 정말로 구두쇠같이 내 것을 베풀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은사를 받고 보니까 섬기는 것이 자기 삶의 기쁨이 되고, 대접하는 것이 자기 삶의 최우선순위가 되고, 또 구제하는 것이 너무너무 기쁜 거 있지요. 그래서 예수 십자가 사랑을 그 사람을 통하여 흘러내려 보내니까, 야, 저 사람 그러니까 예수 믿는가 보다. 저 사람 보니까 나도 저런 삶을 살아보고 싶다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은사는 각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도 그러니까 옛날 뭐 얘기겠지. 목사님의 설교 들어보니까 무슨 뭐 다윗이 물맷돌로 골리앗을 죽여. 에이, 그 옛날 지어낸 얘기겠지. 어떻게 요나가 큰 물고기 속에 3일 있다가 나와. 에이, 고기 속에 들어가면 다 위산핵으로 다 사람 녹아버리겠지. 아, 전혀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믿을 것이 하나도 없어요. 아, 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돼? 거짓말도 너무 심하네. 성경을 읽다가 실룩실룩 웃으면서 에이, 그 엉망진창이만 이걸 뭐 예수님 믿는다고 이래. 아, 그런데 믿음의 은사를 받고 보니까 성경 말씀이 믿어지고, 할렐루야, 홍해가 갈라진 사건이 믿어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이 믿어지고, 다윗이 물맷돌로 골리앗을 쳐 죽인 것이 믿어지고, 요나가 3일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회개하여 나온 것이 믿어지고, 죽은 나사로가 3일 만에 살아난 것이 믿어지고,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한 것이 믿어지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인 것이 믿어지는, 그러니까 믿음의 은사가 임하기 전에는 믿어라 해도 속에 와 닿지 않았는데, 이런 은사가 임하보니까 다 믿어지고, 성경 말씀이 믿어지고, 설교가 믿어지고, 또 믿어지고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자기 삶 속에서 따르는 여러 가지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구주를 찬송하리라. 다 믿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은사는 자기를 유익하게 해요. 자기를 유익하게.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이전에 우리 목사님들은 교회 한 분이 방문하면 와, 우리 교회 방문했다고, 저분이 우리 교회 등록했으면 좋겠다고 박수 쳐주고 흥분했는데, 요즘은 교인들이 오면 혹시 저 사람 신천지가 아니야, 혹시 저 사람 이단이 아니야, 다 색안경을 끼고 검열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복잡한 시대에 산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영분별의 은사를 받은 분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아예 목사님, 저 사람은요 골치 아픈 사람이에요. 저 사람은 악의 영을 받고 들어온 사람인데 저 사람 경계 대상입니다. 이게 누구 알려줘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분별의 은사를 주시는 것이, 요한 1서 4장에 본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여 보라. 아멘. 그러니까 사람을 등록해 놓고 그 사람 때문에 교회가 깨어지고 풍지파탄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영분별의 은사를 받는 교인들이 계시면은 목사님을 도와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사람은 전능하지 못하기 때문에 돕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말을 잘 못하지만 말을 잘하는 아론이 그의 사역을 도와줬죠. 또한 모세는 많은 일을 했지만 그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늘 모세 곁에서 모세 사역을 젊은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도와줬지요. 그래요. 우리가 각양 은사를 받으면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은사를 받으면요, 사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사랑이 믿어지는 거예요.
은사가 임하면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하여 봉사하는 것이 기쁘고 더 나아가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자기 삶의 보람이 되는 것 깨닫기를 바랍니다. 은사를 받기 전에는 교회에 봉사할 일이 있으면 실실 피하고, 교회에 좀 땀 흘려 일할 것이 있으면 실실 피하는 사람들, 은사가 임하게 되면 팔을 걷어붙이고 목사님 내 시간 냈습니다. 좀 써주십시오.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활동적이고 활기 넘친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 11절로 12절 보십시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주일날 아침 9시에 어린이 예배가 진행되는데 그 어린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쉬우면서도 그 잘 전하는 교사들 보면요, 아, 저들이 나보다 더 위대한 사람들이다. 아마 나에게 아동부, 영아부 설교하라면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 그런데 그 교사들이 가르치는 은사가 임하니까 그 영아부를 놓고 또 유치부 놓고 유년부 놓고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잘 이해가 되도록 또 PPT를 준비하고 영상을 준비해서 잘 설교하니까 이 디지털 시대의 아이들이 너무나 흥미롭게 교회 와서 말씀 듣기를 기뻐한 것을 본 것을 깨닫게 된 걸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사가 임하면 우리 성도의 신앙이 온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은사는 사랑 가운데서 또 교회의 덕을 세우며 사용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가끔 은사가 임한 사람들이 다듬어지지 않아서 교회의 덕을 세우지 못하고 자기 덕을 세우지 못하고 은사를 남용하는 일들이 있는데 이것 주의하기를 축복합니다. 은사 받은 은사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쓰라고 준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은사 주실 때는 그 은사를 통하여 나눠놓고 내 안에 주님이 드러나고 교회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복음사역 잘 하라고 주신 것 깨닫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더욱 큰 은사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의 은사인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성자 예수 십자가 피 흘리심의 그 사랑, 무한한 사랑, 조건 없는 사랑, 그지없는 사랑, 그 사랑 우리 속에 성령으로 흘러 들어와 우리를 또 조건 없는 사랑, 무한한 사랑, 그지없는 사랑 베푸면서 교회의 영광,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 자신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게 풍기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교회 안에서 상대방이 받은 은사를 존중히 여기며 비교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은사는 귀하고 어떤 은사는 천한 것이 아니에요. 다 한 성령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모든 은사가 다 귀한 것인 거 깨닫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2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풍성한 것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6절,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아멘. 덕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은사를 통해 자신의 신앙이 더 성숙되어 자신과 교회를 세우는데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시는 일에 쓰임을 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은사는 성령께서 주권적으로 각 성도에 따라 나누어 주십니다. 두 번째로 은사가 임하면 우리 신앙생활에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받은 은사는 우리 성도들 온전케 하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우뚝우뚝 세워 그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라고 하신 것 깨닫기를 바라며, 또 은사를 남용하지 말고 은사를 통하여 자신의 덕이 드러나고 교회의 덕이 드러난 일에 쓰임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나에게 은사를 풍성하게 더해 주소서. 주의 일을 멋지게 감당하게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것도 고마운데 또 구원받은 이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신령한 은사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령한 은사로 충만하여 자신의 신앙이 온전하게 되어지며 주의 몸된 교회를 우뚝우뚝 건강하게 세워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을 힘써 애써 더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장마철에 한 번도 한 가정도 어려움 당치 않도록 하나님의 방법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